오늘은 돌아온 썸썸 상황극이 아닌 게임입니다. 자, 아직 썸썸 끝나지 않았어요. 한 오 개월에 한 개씩 올리나? 아니야, 한 삼 개월에 올릴 거야. 어쨌든 바로 게임 스톱! 빵!
새로 받은, 자, 아이큐 버스터즈. 어, 미로 게임이지만 퍼즐 게임인, 자, 일단은 열어보시죠.
저희 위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순서대로 화살대로 따라갖고 숫자대로 같이 따라.
자, 제가 서, 설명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서 화살표랑 숫자대로 계속 따라서 가는데요. 뭐 여기 나무 같은 건 이용해도 되는데 여기 빠지면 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이 이렇게 가서 십오 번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면 지금 내 거 삼까지 갔고요. 지금
오! 오까지 갔습니다.
오까지 갔고 육.
이제 어렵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하는 건데요. 본격적으로 게임 스톱! 지금 칠까지 갔습니다.
지금 칠까지.
와! 끝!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그럼 다음에 계속 바이바이.